시카고 팡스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이 시카고에도 한국과 같이 차이가 물론 있지만 사계절이 있다는 것, 그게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감사한 일이죠. 쿠바에서 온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감동입니다. 왜냐하면 그곳에는 여름만 있는데 시카고에서 첫눈을 보고서 겨울을 타면서 첫눈을 보면서 겨울을 맞이하는 사람으로서는 참 어렵다고 했는데 눈을 보면서 모든 것을 잊었다. 굉장했다는 고백입니다. 사람은 봄, 여름, 가을, 겨울 네 계절을 경험하면서 추위도 더위도 연단해질 때 내 몸은 어느 정도 자연에 다져지는 몸이 될 수 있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인생도 계절이 있습니다. 이것도 축복입니다. 어린애 같은 봄길이 있죠. 왕성한 젊은 여름이 있죠. 사색의 시간, 청장년 때가 있죠. 가을이죠. 곧 머리칼이 휘어지고 눈같이 말이죠. 눈이 오는 겨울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계절의 인생을 경험해 본 자는 지혜도 지식도 쌓여지면서 다져가는 겁니다. 인간이 인간다워지는 겁니다. 그냥 인간이 아닙니다. 인간다운 인간입니다. 신앙에도 사계절이 있습니다. 신앙에도 사계절이 있더란 말이죠. 처음 은혜 받을 때 새싹같이 올라가는, 마치 팝콘이 튀듯이 팍팍 튀는 경이의 봄 같은 신앙 계절도 있습니다. 새싹 같은 어린애 신앙이죠. 여름이면은 그게 더 성숙해지는 깊이가 있습니다. 기도와 생활 사색을 통해서 내 믿음이 더 성숙해지는 청장년 시절이 있습니다. 그리고는 쓸쓸하지만은 되돌아보면서 천국을 바라볼 때 노년의 신앙이 있지 않습니까? 조용히 겨울을 넘겨보는 십일월의 나무에 연처럼 걸려있는 남은 이야기, 노인은 남은 이야기입니다. 심리학자 빅터 프랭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생애의 미의 탐구에서 두 형제 이야기가 나옵니다. 두 형제는 똑같은 환경과 조건에서 같이 자랍니다. 나치 강제 수용소에 수용도 됩니다. 다행히 둘 다 살아나왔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그 이후에 성자 같은 목사가 되었고 한 사람은 돼지 같은 인생이 됩니다. 무지하고 탐욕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이 됩니다. 그들의 인격과 품격이 전혀 다른 사람이 됐단 말이죠. 그래서 심리학자 프랭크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그가 처한 환경과 상황을 대처해 나가는 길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인격을 가지고 있다. 그러나 결국은 모든 책임은 부모도 상황도 환경도 아니라 핑계도 아니라 본인 자신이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각자의 책임이 천하, 천자, 천차만별 아니겠습니까? 안드레, 안드레 지대의 인생의 조건 속에서, 인간의 조건 속에서 인간의 감정과 개구리의 튀는 방향은 아무도 알지 못한다. 하, 개구리 튀는 방향을 누가 알겠습니까? 인간의 감정도 동일하다. 요즘 말로는 인간의 감정과 풋볼을 알죠. 튀는 방향은 아무도 모른다. 그런 말과 같은 말입니다. 삶의 유형에 따라서 과거 지향적인 사람이 있고 또 미래지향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젊은이는 아무래도 미래지향적이고 나이 들은 사람들은 과거지향적이 아니겠습니까? 칠십이 되면 미래에 대한 계획 이런 것보다는 과거에 매여서 향수에, 그래서 이런 걸 그때 말이야 하는 꼰대 삶이 아니겠습니까? 젊은이들은 아무래도 과거보다도 과거 짧으니까 미래에 대한 계획과 비전, 도전 이런 게 있겠죠. 구십에 가까운 한 대학의 총장님이 끊임없이 나이와 상관없이 읽고 탐구하고, 요즘 젊은이들도 어려운 에이아이 인공지능에 대해서도 끊임없이 탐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나이는 구십이었다 할지라도, 나이는 정말, 어, 겨울이 되었다 할지라도 삶은 젊은이 봄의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신약성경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빌립보 삼 장 십삼 절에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부르심을 상을 위해서 쫓아가노라. 바울의 때 나이가 육십이 됐을 겁니다. 그런데 뒤에 것을 잊어버리고 그렇게 계속해서 앞을 향해서 빌립보 삼 장 칠 절이죠. 내게 유익했던 모든 과거 것 그리스도를 위해서 다 배설물로 여겨버렸다. 그거 끝내버리고 말이죠.
군대 생활을 할 때입니다. 서로가 각자가 다르지만은 군복을 입고 나면은 그게 그게 똑같습니다. 머리 빡빡 깎았지요. 똑같은 군복 입었지요. 그러다가 서로 구분되는 아, 참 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다가 서너 주일쯤 지나고 난 뒤에 막걸리 파티가 있었습니다. 한두 잔 들이키고 난 뒤에 얼굴이 불카해지면서 용기가 나는가 봅니다. 한 사내가 말합니다. 내가 누군지 알아? 명동에 메기가 있다는 것 아네? 내가 메기야. 남포동에 장도리가 있다는 거 아니? 내가 그 장도리야. 과거를 자랑합니다. 아, 지금은 보잘것없는 졸병 아닙니까? 자랑할 게 뭐 있겠어요? 그냥 배가 고프다. 빨리 군대를 끝나야 되겠다. 그밖에 없는데 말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과거의 짧은 그 과거 상황을 자랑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과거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미래의 비전이 가나안 땅인데 끊임없이 과거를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때는 고기 가마 옆에서 살았는데 사실은 별거 아닌데 말이죠. 그 과거에 얽매여서 앞으로 나가지를 못합니다. 되돌아가자 그럽니다. 나이 많이 드신 어떤 장로님이 젊은 목사가 묻습니다. 장로님, 나이에 비해서 이렇게 건강하시네요. 혹시 건강의 비결이 있습니까? 알려주십시오 했을 때 이 장로님, 나이 많으신 장로님 하신 말입니다. 과거 모든 것을 잊어버리는 거야. 나에게 잘한 사람도 잘못한 사람도 다 잊어버리는 거야. 그리고 미래만 바라보는 것, 그것이 만병통치야. 그랬습니다. 두 번째 바울의 고백은 과거는 잊어버리고 현재 머물고 있느냐? 아닙니다. 미래를 향하여 그랬습니다. 롯의 아내는 과거를 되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었지 않습니까? 그거 말고 미래를 향하여 푯대를 향해서 푯대를 향해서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 운동선수들이 열심히 고군분투하던 그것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다 미래를 향해서 나가는 것이다. 수도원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수도원 원장이 갓 들어왔는 수도사에게 쓰레기를 버리는 일을 맡겼습니다. 그러니까 열심으로 쓰레기를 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날 수도사가 없어졌어. 어디 갔는가? 여기 찾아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며칠 후에 다시 들어왔습니다. 젊은 수도사. 왜? 어디 갔댔어? 원장님, 수도사님, 제가 쓰레기를 치운다고 열심히 치우다 보니까 진짜 쓰레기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다른 것이 아니라 물건이 아니라 내 자신이 이 수도사에서 제일 쓰레기 같다 생각을 하고 이 쓰레기를 버렸습니다. 그래서 수도원 밖에서 며칠 있다가 다시 들어간 겁니다. 그래야 실제 생각하면은 쓰레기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 사실. 되돌아보니까 그러하단 말이죠. 쓰레기 같은 인생이라 할지라도 되돌아볼 수 있다면은 그것은 미래를 향한 그런 사계절의 마지막 미래를 향해서 걸어갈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을 줄 압니다. 그래, 인간은 사계절이 있습니다. 신앙도 사계절이 있습니다. 과거는 잊어버리고 미래를 향해서 끊임없이 면류관을 향해서 푯대를 향해서 나가는 그 삶의 길이, 그것이 신앙의 길이고 그것이 믿는 자의 삶의 모습입니다.